배추야. 쪽파.
하고 생강 뭐 된장 새우젓 뭐.
야, 그렇지.
엄마 힘드니까 처음부터 안 쉬니까 안, 안, 안 쉬고 일어나기 힘들어서 그래?
몽시루.
그럼 그냥 그 의자에 앉아서 감독이나 해주셔.
무김치는 따로? 아니, 같이 넣는 거야?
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 놓을 때 사이사이 넣으면 이 석박지가 그렇게 맛있어.
어.
이 쌈 좀 먹어봐라.
쌈?
이거, 응, 이거, 이거 싸서. 간...
음.
간이 딱 맞아. 잘 절였어요.
노란 거야, 맛있어?
음.
노란 거 있으면 하나 싸서 줘봐, 평아.
응.
그 노란 게 아닌 것 같은데.
응. 아이고, 다 빠졌, 물 다 빠졌어.
아직 겉도나 봐요.
무슨 소리야.
아니, 물은 다 빠졌는데 이 양념이 숙성돼야 된다고요.
아이고, 양념이 여기서 왜 숙성이 돼.
하긴 교회도 그냥 하긴 했어.
그럼 언제요?
엄마,
뭐, 한다, 하면서 숙성하는 거지, 뭐.
이거 한 시간밖에 안 걸려. 이거 하고 놀다가 밥 먹어야 돼.
그렇지.
그치? 응.
꿈에 나이가 없다는 걸, 세월도 비켜가는 걸. 이거 속 모자라.
속 모자라?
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어.
응, 속,
살살 조금만 넣어.
속 모자라겠어.
나 좀만 넣고 있어.
막 한 양재기 갖고 한 푼이 들어가.
나이야 가라, 나이야
배추가 작은 게 아니죠.
나이야 가라, 나이가 대수냐.
가라.
오늘이 가장 젊은 날.
맨날.
응.
청출 어람이요.
어차피 모자라겠으니까.
늦게 배워도 더 잘 알아. 나는 그냥 말로만 그러지 몸이 따로 노는구나. 조금 조금 하면서 다 넣는 거야. 우리 한경이가 제일 많이 넣어.
난 적당히 넣어?
어, 너는 뭐 할머니한테 검열 받아 이제. 얘는 어때요?
잘해. 한다는 게 다 그러 안 작아.
응, 작은데? 맞나? 어, 맞네. 응. 응.
이렇게 하면 돼. 넘치면 여기서 물이 생기니까 넘치면 또 김칫국에 밖으로 나와.
응. 음,
아이고, 고맙고 감사합니다. 다 했어.
속이 속이
김치를 먹지.
너무 허해서
오, 괜찮네.
괜찮은데.
그냥 먹어? 놀 때가 통이 꽉 차버려서.
응.
음.
아니, 낮에 밥 먹어.
응, 그래서라고 놀.
음.
저기 김장 익을 때까지 먹게.
수육, 수육. 이 김치는 무슨 김치예요?
막김치.
아,
그거를 미리 먹는다 해서 지렛김치, 썰어서 한다 해서 썰렛김치, 막 먹는다 해서
그냥 국자로 퍼먹는
오,
<laughs> 막김치.
막김치. 김장 한 달 익을 동안 먹는 거야.
아,
그래서 너도 바로 먹으려면 이걸 가져가야 되는데 두 가지 다 가져가.
음. 벽난로의 계절이 왔습니다. 가마솥에서 삶은 거?
음.
사진 찍느라.
와, 탱글탱글하네.
처음 해봤어.
음. 우와.
아니, 속이 싸먹을 속이 없네, 진짜. <laughs> 가만히 보니까. 응? 싸먹을 속이 없어. 응. 좀 드려?
아, 채.
일주게
그래서 고기가 좀 싸.
고기를 다 팔어.